그 다음에 해인삼매는 사가라 무더라 삼마디라고 한다. 그러니까 해인삼매도 봐요. 이게 우리말도 이게 전부 우리 한국말에서 나온 거예요. 사가라 묻어라. 싸그리 다 묻어라 이 말이에요. 온 세상의 경치가 어디에? 고요한 바다에 다 비친다 이 말 아니에요. 사거리 싸그리 묻어라. 싸그리 다 싹 다 묻어난다 하잖아요. 예? 또 그래 해놔버렸어. 사갈라라 하는 것은 큰 바다라 이 말씀이죠. 사가라 용왕 있잖아요. 왜 그죠? 우리 장사하는 사람들 방생 갔을 때 기도할 때 사가라 용왕, 다사가라 용왕, 더사가라 용왕, 사가라 용왕 그렇게 하잖아요. 사가라 용왕. 예, 사가라 용왕. 그때 사가라가 이제 해 아니에요. 그죠? 그거 도장 찍는다 이 말이 묻어라. 도장 찍으면 이게 묻히잖아요. 이거 도장밥 이거 인주가 묻지요. 그 도장 꽉 찍으면 묻어나잖아요. 그 묻어라. 그 마이 묻어라 이러면 마하 묻어라. <laughs> 경상도지 그러면요. 원효 스님도 의상 스님도 전부 경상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화엄경 본 거 아니에요. 저도 그리고 화엄경 본 거예요. 자기 태어난 땅 계속 태어나요. 그 옆에 이제 씨앗이 멀리 가봤자 조금 멀리 가서 태어날 수도 있지만 그 나무 밑에 그 나무 새끼들이 잘 자라요. 우리도 그 원효 의상 이렇게 그 씨앗들 있죠, 사실은. 어디 소문 좀 내주세요. 해인삼매는 범으로는 싸그리 다 묻어나라 이 삼마디라고 한다. 해인삼매, 해인삼마지, 대해인 삼매라고도 한다. 화엄경 7조 9회 중에 제1의 비로자나 삼매로부터 비로자나 여래장신 삼매는 누가 들어가겠어요? 보현 삼매품에서 보현보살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자, 일로 보세요. 화엄경에 삼매에 들어가는 품도 아까는 부처님 방강하시는 품은 어디서 나온댔어요? 열의 나타날 현자, 그죠? 그 열의 출현의 현상 이런 데 다 나타나는 거고, 삼매는 어디에 들겠어요? 자, 2회차 설법이 뭐죠? 삼매 없고, 3회차는 뭐죠? 성, 수미산정품, 수미산정, 개참품. 그 다음에 십주품이죠. 십주품, 범행품, 초발심 공덕품, 명부품. 이 여섯 품 중에서 어디서 삼매 들겠어요? 자, 일로 보세요. 자, 십주품에서 듭니다. 이제 하나 힌트 드렸습니다. 자, 야마천으로 가겠습니다. 야마천에는 네 품이 설해집니다. 그죠? 성야마천궁품, 야마천궁 개참품, 그 다음에 십행품, 십무진장품 이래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은 그 십행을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어디에서 삼매 들겠습니까? 십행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십회향품으로 넘어갑니다. 성도솔천궁품, 도솔천궁, 개참품, 십회향품, 이 세 품이 설해지는데 이 세 품 중에 어디서 삼매 들겠습니까?
와, 여러분들 천재입니다. 진짜 천재입니다. 가르치는 사람이 천재인지 배우는 사람이 천재인지 이제 확 끝나버렸어요. 그죠? 어느 품에서 삼매에 들고 어느 품에서 방강하는지는 이론이 환해졌죠. 이건 누가 가르쳐줘야 되고 뭘 외우려면 골치 아프고 이론적으로 이제 의미를 파악하고 있으니까 아, 거기에서 당연히 하시겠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걸 밖에 내가 있어도 이거 여기 오면 안 되는데 삼매는 여기 가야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타자재처는 한 품이니까 그것을 뭐 방강하시고 삼매 드시고 다 하시겠죠? 십지품. 그럼 십정품부터 나오는 11품이 있습니다. 7회차는 십정, 십동, 십인품, 아승지품, 여수랑, 보살, 출처, 불보살, 여래십신, 상해품, 여래수호, 공덕품, 보현행품, 여래출현품. 어디서 삼매 드십니까? 십정품. 땡 끝나버렸죠. 그럼 이생한품은 한 품이니까 거기서 삼매 드시고 방강은 없고, 9회차 설법은 방강을 한번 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삼세 보조 법계문, 그리고 삼매에 들 때는 사자빈신 삼매에 드시고, 부처님 삼매에 드시니까 어디에 들었어요? 9회차, 7회차는 제일 앞부분에 삼매에 들어가십니다. 보살들이 들어갈 때는 어디에? 부처님 방강 이후에 들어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전을 가지고 밥을 하든지 손님을 모시든지 의식을 이렇게 할 때 어디서 방강을 해야 될지 어디서 잠잠해야 될지 확실한 거예요. 어른 모실 때도 그렇고. 그런 이치를 잘 자기가 이제 습수해야 돼요. 그리고 해인 삼매는 화엄경에서 다른 삼매들은 별 삼매라 낱낱이 따로따로 이렇게 삼매 조각들이 가질로 돼가 있다라면은 해인 삼매는 한 줄기, 그죠? 원통, 본줄기의 삼매다 이런 말씀입니다. 종갓집, 에이? 근데 2회차에서 해인 삼매가 화엄 삼매와 더불어서 제종 삼매가 나오는데 그때는 2회차는 삼매에 들어가지 않거든요. 문수보살이 십신법문을 쓰라는데 십신범부들은 어느 정도 믿음만 좀 가지고 있다 해서 그 사람들이 경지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에 대해서 발심을 못하면, 발심주가 없으면은 뭐는 없다. 삼매는 없다. 뭐 도둑놈 같고 탐심 많고 진심 많고 선방에 이렇게 앉아있다. 그놈한테는 삼매가 절대 없어요. 절대 있을 수도 없고. 선방에 오래 앉아있던지 지가 뭐 50년 앉아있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예, 그러면 피토하게 죽게 돼 있어요. 거짓말만 하다 가니까. 그러니까 발심을 했는 사람한테 주어지는 조건이 뭐가 됐을까요? 삼매가 주어지는 거예요. 모든 사람 마음의 진성이 평등하다. 이는 구닥다리 같은 논리 가지고 되지는 말고 그거는 당연한 거고. 그러면서 우리가 무명업식을 뺏겨가는 입장에서 내가 이 문제를, 이 탐진치를 어떻게 해결할까 하는 그런 것 체험적으로 이 경전이나 자기 수행에서 분명히 밝혀지는 게 있어요. 현상이 나타나 육체적으로. 예.
그 해인삼매는 아주 중요한 싸그리 다 묻어라 이 말이죠. 싸그라 묻어라. 해인은 바다에 바람이 그치면 바다가 고요하고 물이 맑을 때 삼라만상이 모두 도장 찍히듯이 표면에 나타나는 것이다. 지극히 고야하여 삼세의 일체법이 언제에? 일시에, 즉시에 환하게 나타난다. 당장 멈추면 당장 나타난다. 해인삼매 속에 나타난 만유를 진실하게 설한 것이다. 화엄경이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경 근본, 근본에 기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